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 배움 키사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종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이제 그 생산 시스템 이세 번째 배우는 생산 시스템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이 생산 시스템 파트부터는요. 여러분들이 많이 읽어주셔야 됩니다. 많이 이제 좀 읽어주셔야 된다. 뭐 그렇게 이제 표현을 전, 하겠는데 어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일과목에 어, 통계적 품질 관리, SQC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과목이 이제 실험 계획법. 뭐 이것이 거의 이제 수리형이었죠. 수리형이었다면 이제 생산 시스템 파트 부분과 그 다음에 품질 경영 부분은 말이 많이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암기 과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제 생산 관리라고 해서 우리 산업공학이나 이제 공업 경영 쪽에서는요, 뭐, 생산 관리, 생산 운영 관리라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두 학기 정도 이렇게 배우는 것도 있고, 짧게는 한 학기 정도 이렇게 배우는 그런 이제 내용이 되고요. 이 생산 시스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설비 관리라든지 설비 배치 뭐 이런 것들도, 어, 사인대 대학교에서 한 학기, 즉 3학점짜리 한 학기 과정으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 자체만 해도 굉장히, 어, 범위가 넓다. 이렇게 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걸 이제 압축하고 요약하고 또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 또 여러분들은 어떤 욕심이냐면 있좀좀 좀 가볍게 배워서 뭐 시험에 나오는 것들 쪽집게식으로 그렇게 이제 배우기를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원하게 되겠죠. 뭐 그것이 이제 인지상정이고 여러분들이 욕심이긴 해요. 자 어쨌든 저쨌든간에 저희들 책은 굉장히 이제 압축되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거고 그 중에서도 또 저와 이제 같이 이제 수업을 듣다 보면 좀더 압축할 수 있고 좀더 이해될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어. 진도를 나가볼까 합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주문드리는 것은 그래도 많이 압축되어 있는 이런 이제 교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많이 좀 읽어보시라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요. 문제가 어느 구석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죠? 자, 그래서 뭐 재미, 그 어떤 재미라고 할까요? 그 수업을 듣는 재미는 1과목이나 2과목보다는 훨씬 못하다. 재미없다. 이렇게 됩니다. 수업 방식 자체도 완전히 이제 180도로 좀 바뀌어서 밑줄 것이오 별표 치시오. 꼭 읽어보시오. 참고하시오. 이런 정도로 이제 강의가 되다 보니까 앞에 있던 1과목, 2과목과는 굉장히 좀 다릅니다. 그리고 진도 자체는 굉장히 좀 빨리 나갈 수 있겠죠. 그죠? 말로 하는 것들이니까. 자, 생산 시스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생산 전략과 생산 시스템. 자, 1.1 생산 시스템의 개요. 1개요입니다. 생산 시스템 프로덕티브 시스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것이 결국은 우리 그, 그 생산 관리에서 핵심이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데 결국 인풋 우리가 뭐죠 인풋이라고 하는 것은 투입이죠 투입을 하고 그다음에 트랜스포메이션 그러니까 무슨 변환 과정을 거치고 그다음에 이제 아웃풋 이제 뭔가 산출물이 나오는 것이 산출물 산출물이 나왔는데 보니까 이 산출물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규격이 못하거나. 또그 다음에 아직까지도 뭐덜 깎게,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인풋에서 쇠막대기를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어떤 기계에 집어 넣었어요. 그럼 이걸 이제 나사를 깎죠. 나사를 깎아서 나왔는데 보니까 이렇게 나사가 하나 나왔단 말이에요. 나사가. 근데 이 직경이 2mm 짜리가 나왔다. 근데 내가 원하는 직경이 1.5mm다 하면 다시 이것을 이렇게 돌려서 다시 한번 더 집어 넣죠. 이 과정을 우리는 피드백 과정이다. 피드백 과정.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우리 그, 말로는, 괴환 작업이다. 굉장히 어렵죠? 괴환 작업이다. 이렇게 이제, 피드백하고, 다시 집어넣고, 1.7, 그 다음에 다시 집어넣으니까 1.5mm가 나왔다. 그럼 직경이 맞다. 그러면은, 아, 이것은 이제, 내다 팔아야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인풋. 인풋에는 보통 포엠, 맨 머신 머티리얼 메서드, 이런 것들이 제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다 원재료, 인풋에서 뭐, 들어갈 수 있는 거다 들어가면 되고, 트랜스포메이션은 뭔가 변환하는 작업, 그 다음에 아웃풋은 산출되는 거 이것을 이제 관리하는 것이 뭐냐면, 생산 관리, 넓은 의미로 생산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거죠. 생산 시스템이다. 자, 그래서 여기에 투입, 변환, 산출로 나누어진다. 고객 만족과 경제적 생산을 목적으로 한다. 이런 말들이 그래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번에 시스템. 자, 특정 목적을 달성하려 서로 관련성을 가진 식별 가능한 여러 요소의 집합이다. 시스템은 우리말로 하면 그냥 집합인 거죠. 집합. 자, 시스템 특성. 시스템 특성 별표 하나 치시고, 집합성, 관련성, 환경 적응성, 목적 충성 이렇게 해서, 자, 특징 네 가지로 볼수 없는 것은 이렇게 이제 나온다는 것이죠. 특징 네 가지로 볼수 없는 것. 자, 한번 읽어보시고. 다음, 3번 관리입니다. 관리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 계획하고 실시하고 게실 검조입니다. 게실 검조. 이렇게 이니셜을 따서 외우는 것이 여러분들 좀 편합니다. 게실 검조. 자, plan, d 액션 또는 액터 이렇게 하고 미줄 것이고 누가 이제 주창했냐 하면 데이밍에 의해서 주창되었다 이렇게 이제 미줄 것이고 자그 다음에 이제 4번 양쪽 걸로 생산관리 생산시스템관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결국은 뭐냐 하면 예, 생산관리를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그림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투입은 투입할 수 있는 거다 투입하면 됩니다 맨 머신 머티리얼 메서드 머니 뭐 이런 것들 다 투입하면 될 거고 변환 과정이 있고이거죠 변환 과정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떤 산출물이 있는데 이것을 다시 뭐 마음이 안 들면 피드백 내부 피드백 외부 피드백 이런 걸 해서 외부에서 피드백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 고객이 받아 봤는데 만족 못스럽더라. 만족스럽지 못하다 하면은 이것을 이제 다시 또 다른 어떤 요구가 있을 겁니다. 고객에. 자 그런 것들은이제 외부 피드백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5번 시스템적 접근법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서 시스템 경영의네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목표 중심, 전체 중심, 책임 중심, 민간 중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창고입니다. 창고. 자, 1.2 생산 시스템의 발전이고요 이것도 굉장히 이제 많은 부분을 줄여놓았습니다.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로. 자, 그래서 1976년, 1776년, 아담 스미스의 뭐 국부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분업이다. 분업이 있고요 1911년, 테일러. 자, 이건 밑줄 것이죠. 스타워치에 의한 시간 연구, 작업 연구. 길브레스 있습니다. 동작 연구 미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포드 있습니다. 포드와 포디즘, 테일러, 이렇게 해서 나중에 비교를 하게 되는데, 포드는 이동조립라인. 포드, 포드, 자동차 회사죠, 그죠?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면은, 1933년, 알톤 메이어메이어의 호손 실험에 인간관계론 호손 공장이, 호손이라는 곳에서, 호손 공장에서 이제 실험을 해봤는데, 이제 뭐 물적으로 아무리 돈 많이 줘도 사람은 별로 안 좋아한다. 뭐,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 결국은 인간관계가, 인간관계가 좋으면 결국은 이제 그 생산성이 높아진다. 이것을 이제 실험한 것이 알톤 메이어의 호손실험이죠. 나중에 뒤쪽에 나와요. 자, 그 다음에 티펫1933티펫은 워크 샘플링이라고 있고, 나머지는 뭐 듀퐁사, CPM 정도? 그 정도 한번 보시도록 할까요? 그 정도 한번 보시고. 이 종류입니다, 종류. 그래서 종류 제가 언급하는 부분이 있죠. 언급하지 않고 넘어가는 부분은 일단, 그럼 나오지 않느냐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나올 수 있고 10년에 한 번, 뭐 7년에 한 번, 5년에 한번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될수 있으면 건너뛰도록 하고 제가 한 번이라도 뭐 읽어주거나 밑줄 긋거나 꼭읽어보시야 하는 것들은 그래도 나온 것들입니다. 나온 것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죠. 그러다가 이제 별표를 두개 뭐 치시오, 세개 치시오, 한개 치시오. 뭐꼭 읽으시오. 이렇게 하면 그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거죠. 뭐냐면, 별표가 세 개, 뭐, 별표 두 개, 그 다음에 별표 한 개, 그 다음에 뭐, 꼭 읽어보시오. 어? 그다음 읽어보시오. 그다음 참고하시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강의할 때. 요런 것들은 거의 이제 2차에서도 이제 나올 수 있다. 이런 것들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1차에서 나올 수 있는데, 그 순서대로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음. 자, 1.3. 예. 네. 테일러 시스템과 포드 시스템. 1. 테일러 시스템. 다 테일러라고 하는 사람은, 시간 연구를 한사람이 시간 연구. 시간 연구를 했고, 어, 적어 놓으셔야 되겠죠? 시간 연구를 했고, 그 시간 연구를 뭘로 했느냐? 스타바츠스타바츠 여러분들 아시죠? 그죠? 째까기. 예, 그걸로 이제, 어, 시간 연구를 한사람이고요 뒤쪽에 있는 포드와 이제 좀 비교를 해주면 됩니다. 자, 테일러 시스템은 고임금 전오무비 과업관리 박스 치십시오. 박스 치시고, 자, 다음에 1번 양쪽 갈라 개요, 1번 방갈로, 테일러가 창안한 생산 관리와 경영 전반의 방법을 테일러 시스템이라고 한다. 자, 테일러 네가지 원리 미주껏습니다. 별표 1개, 자, 1차에서 시험 잘 나오고요. 과학 관리, 직능식 직장제도, 차별적 성과급제, 그 다음에 과학적 관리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이거 보면 과학 관리를 했다. 일을 갖다가 관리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직능적 직장제도, 직능적 직장제도, 그 다음에, 차별적 성과급제, 성과급제, 과학적 관리법을 이용했다. 이렇게 돼 있고, 2번, 고임금 전 노무비를 달성하기 위한 네 가지 원칙입니다. 임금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노무비를 좀 적게 할수 있고, 비용이니까 적은 게 좋겠죠. 그래서, 공정한 일익과업량 이것도 뭐또 내용 들어가면 이렇습니다. 테일러가, 뭐 이제 철, 철광, 철, 광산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가게 되었는데, 보니까, 이제, 삽을 들고 오는데, 노동자들이 삽도, 어떤 사람은 요 마탄삽, 어떤 사람은 이 마탄삽, 어떤 사람은 이 마탄삽 들고 와서 일을 하더라는 거죠. 어? 저는 뭔가 표준화되어 있지 않고, 삽의 크기도 똑같이 해야 되고, 그렇게 하면은, 어몇 삽을 오늘 펐는지에 따라서, 어, 예를 들어서, 뭐, 백삽 폈는 사람은, 뭐, 백만원 주면은, 아, 백, 백삽 펐, 펐, 펐 사람 십만원 주면, 천삽 뜯는 사람은 한1 0 0만원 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서로 게 공정하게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1번 공정한 일을 과업량 그다음에 2 번에 표준화된 작업 조건, 그죠? 그리고 삽의 크기를 또 조정한다든지 이런 것들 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세 번째 과업 성공을 달성한 작업자에 대한 우대 성과급제. 그럼 오늘 내일 들어서 이만큼 철광석을 저쪽에 옮기자. 저쪽으로 옮기자 하면 그걸다 옮긴 사람에다가 또뭐어던 성과급제를 준다는 것이죠. 과업 실패를 한 작업자에 대한 손실 손실을 좀 주겠다 자 그런 것들이죠 자 그래서 뭐3번반쪽 갈로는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2번 차별적 성과급 제단 제란 현대에도 많이 상용화되어 있는 제도로서 그 당시는 획기적인 방법이 그 당시에 이런 방법이 없었습니다 작업자가 소정의 과업을 달성한 경우에 고율의 임금 그리고 과업을 달성하지 못하는 그 반대로 그죠 3번 양쪽 갈로 과학적 관리법의 원리 참된 과학의 수리 뭐 주무구식이던. 주무 구구식이던 작업 방법을 최대한 과학적으로 바꾸고 실행했다는 것이죠. 이때, 당시만 해도, 작업자의 과학적 선택 및 교육 개발, 뭐, 경영자 협동, 업무 분담, 이런 것들이 이때 이제 나왔다. 누구? 테일러라는 사람에 의해서. 자, 그것에 비해서 2번 넘어갑니다. 포드 시스템은, 음, 자, 앞에, 앞에 이제 그 테일러 시스템이 있었고, 이제 포드 시스템. 자, 이 포드 시스템은 뭐냐면, 자동차 라인에서 어떤 연속 컨베이벨트 시스템이 이렇게 지나, 여러분들, 그, 울산에, 그, 현대 자동차나 이런 데 가보셨죠? 그죠? 컨베이벨트 시스템이 쫙 지나가면, 자, 거기에서 임팩트, 뭔가 이제 볼트를 박는 사람 볼트만 박고, 그 다음에, 그, 핸들 장착하는 사람 하루 종일 핸들만 장착하고, 이렇게 해서 쭉 라인을 타고 그러면, 끝에 가면 차한대 생산이 되죠? 그죠? 그래서 뭐, 40초에 한 대씩 차가 나오니, 뭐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어쨌든 이 포드도 미국의 어떤 자동차 회사이기 때문에, 이, 거기에서 출발이 된 것이고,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 뒤쪽에 나옵니다만은, 소품종 다량 생산에 적합한 논리입니다. 소품종 다량 생산. 품종은 몇개안 되는데, 몇개안 되는데, 굉장히 이제 많이 찍어내는 경우, 이런 경우에 포드 시스템이고, 적어 놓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고임금 저가기업 동시관리, 동시관리. 앞에는 뭐였습니까? 자, 테일러는 고임금 저 노무비 과업관리였고, 뒤쪽은 고임금, 저 가격, 저 가격 동시 관리다. 그런 것들은 차이가 있죠. 자, 1번의 개요. 포드가 포드 자동차 회사에서 대량 생산 방식으로 확립한 자동차에 자미줄 거예요. 자동차 이동 조리법으로 컨베이어 시스템이라고 한다. 미줄 것이고 표준화를 구축하여 컨베이어와 작업자의 동시 관리를 가능하게 했다. 2번 반갈로 포디즘이라고 하면 앞에는 테일러 뭐 테일 테, 테일러 시스템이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포디즘이라고 하며, 고인건과 저가격, 자, 저생산비 박스 치시고, 자, 3번만 걸로, 포드 시스템 성과, 자, 생산의 표준화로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그죠? 표준화 했습니다. 이 사람도. 컨베이어 시스템, 이동조리법, 이런 말이 나오면 무조건 포드입니다. 포드. 자, 다음 4번, 포드 시스템을 실현하기 위한 전제 조건, 표준화, 컨베이어, 이런 것들, 동시관리, 이런 것들입니다. 자 2번 생산의 3S 자 이건 누가 주창했냐면 역시 포드가 주창을했고요 별표 하나 하십니다. 표전단 이렇게 외우시 합니다. 생산의 3S 또는 우리가 3S 라고 하면 이것이 가장 유명합니다. 경영학과 뭐 산업공학과 경제학과 이런데 다 3S 나오는데 표전단 표준화 전문화 단순화 표준화 스탠다이 i 이션 전문화 스페셜라이케이션 그 다음 단순화 심플리피케이션 예자 그렇게 됩니다